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조초 고민상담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고민을 이제 진지하게 적어갖고 어 이제 서- 그 뭐야 고민 상담을 해드리는 이제 그런 이제 영상을 이제 매주에 하나씩 올릴 예정인데요. 그래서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시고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 삼대오백 조초마켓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자, 오늘 이제 바로 질문으로 넘어갈 건데요. 그래서 이제 질문을 주셨어요. 저 조초형, 키가 너무 작아서 고민입니다. 운동만이 정답인가요? 여자친구도 한번 못 사귀어보고 자존감도 너무 낮아요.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이제 저한테 질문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그 강의에 들어갈 건데, 자, 첫 번째. 자, 일단 키가, 글씨 못 쓰는 건 이해 좀 부탁드려요. 키가 작아요. 자, 일단, 일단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이제 키가 작고 이랬을 때 자존감이 충분히 낮아질 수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왜냐하면 내가 키가 작다 이런 걸 집착하게 되면은 자존감이 낮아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장점 먼저 들어갈게요. 그래서 키가 작으면 장점, 요거를 알게 되면서 내 자존감을 높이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자, 장점 적어볼게요. 점, 그 다음에 단점. 키가 작으면은 일단 머리가 부딪힐 일이 없다. 자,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머리가 부딪힐 일이 없다라는 건데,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 제가 옛날 중학교 때 이제 국민서적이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발곡중학교 의정부 출신인데, 그래서 발곡중학교 끝나고 이제 서적 들어가고 그러면 제 친구들의 키 또래가 다 이제 백칠십오에서 백팔십 중후반대였어요. 그쵸? 그럼 친구들이 딱 내려가다가 이제 이마를 항상 부딪혔습니다. 계단 이렇게 내려가는데 가다가 계단 빵 부딪혀. 그러면 이 친구들이 뇌세포 손상이 굉장히 많이 되었어요. 하지만 나는 어때? 뇌세포 손상이 안 됐죠. 왜냐? 나는 이제 내려가면서 딱 헬창답게 chest up을 하고 이러고 이제 내려갈 수 있었어요, 계단을. 근데 그러다 보니까 장점이 뭐냐? 머리가 부딪히지 않죠. 되게 자신감 있어 보이지. 근데 여기서 만약에 내 여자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여자친구랑 어디 가는데 천장이 좀 낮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이 구부리고 가는데 나는 남자답게 당당하게 가슴 chest up 올리고 걸어 들어간다. 그러면 어때요, 여러분? 여자친구가 보고 어, 자기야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하지만 내가 이 chest up을 하면서 내려가, 이렇게 당당하게 걸어가야 되는데 체스트가 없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살짝 이제 애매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가슴 운동 해야 돼요. 가슴 운동. 가슴 운동. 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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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거예요. 지금 여기 보세요. 자, 가슴 운동. 그쵸? 그래서 머리가 부딪힐 일이 없고 우리가 뇌는 보호가 돼요. 왜냐? 키가 작으니까 이렇게 천장에 부딪힐 일이 없잖아. 그래서 우리가 키 작은 애들이 많이 똑똑한 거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자신감을 좀 더 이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키가 작아서 내려올 때도 가슴 내가 올리라고 항상 chest up을 하고 다녀야 된다고 말을 했잖아요. 남들은 이렇게 숙이고 가는데 나 혼자서 진짜 남자답게 알파답게 가슴 올리고 내려간다. 그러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가슴이 필요하다. 그래서 가슴 운동 해야 돼요. 그래서 운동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여름에 여름에 시원하다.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들이 아마 중고등학교 때 이제 많이 과학 시간에 배우는 건데, 그래서 차가운 공기는 자, 무게가 어떻게 돼요? 자, 내려가요. 차가운 공기는 내려갑니다. 하지만 뜨거운 공기는 올라가요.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 그래서 여름 때 그래서 애들이 막 땀이 나고 막 이제 이럽니다. 그래서 키 큰 친구들 같은 경우 여름 때 땀이 더 많이 나겠지. 왜냐면은 뜨거운 공기가 위로 올라가는데 이 친구는 키가 크잖아. 그럼 곁땀이 좀 많이 날 수 있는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키 작은 친구들은 곁땀이 어때? 나 안 나? 덜 나겠죠. 왜냐, 차가운 공기가 우리는 여기가 보면 차가운 공기가 여기 있어요. 제가 지금 백칠십인데 백육십, 사실 백육십팔, 백육십구인데 그래서 겨드랑이 쪽이 항상 이제 시원합니다. 그래서 왜냐, 차가운 공기가 이제 아래 깔리기 때문에. 키 큰 애들은 곁땀 나고 이제 이러기 때문에 운동을 못 할 수가 있어요. 왜냐, 웨이트를 하게 되면은 땀이 너무 많이 나고 이제 이러다 보니까 여성분들한테 인기가 좀 떨어질 수 있어. 땀 나고 냄새 나고 이렇게 돼버리니까. 하지만 우리 같이 키가 작은 사람들은 운동을 했을 때 땀이 덜 나. 왜냐? 차가운 공기가 아래 깔리니까. 그럼 곁땀도 덜 나고 냄새도 덜 나고 땀도 덜 나고 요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운동을 해야 돼요. 자, 운동. 그래서 이 장점 두 가지를 더 살리기 위해서 이제 운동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키가 작다 그래서 아, 내가 이게 좀 어, 이렇게 불리하고 뭐, 아, 뭐, 아, 자존감도 낮고 이제 이럴 게 아니고 장점을 먼저 찾는 게 중요한 거예요. 자, 키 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운동도 금방 한다고 근육이 금방 자라지 않아요. 근데 이건 진짜 농담이 아니기 때문에 키 작은 애들이, 자, 세 번째, 이거 또 좋은, 좋은 조건이죠. 세 번째, 근육, 근육 증가가 자, 쉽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키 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 근육 증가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무슨 말이냐, 근육 자체가 깁니다. 그래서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리고, 우리 같이 키 작은 애들은 이천오백 칼로리 먹으면서 bulk up을 할 때 키가 백팔십이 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약 삼천 칼로리, 사천 칼로리 크범 형이 먹는 만큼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해야 돼요. 그래서 그러기 때문에 우리 같은 경우는 운동을 조금만 했을 때 근육이 더 빨리 성장할 수 있고 바로바로 티가 나요. 하지만 키 큰 선수들은, 키 큰 애들은 오래 걸린다는 거야. 그래서 어때? 무슨 말인지 이해 갔죠? 근육 증가가 빠르기 때문에 키가 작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 운동해야 된다. 자, 운동. 그래서 지금 결과가 이미 나온 거예요. 세 가지 장점이 있는데 다 운동하라고 하고 있죠. 자, 그럼 이제 단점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단점 같은 경우는 뭐가 있냐. 이제 키 작은 사람들한테 많이 흔하게 찾을 수 있는 성향이죠. 저도 마찬가지고. 자, 첫 번째, 성격이, 자, 성격이 공격적이에요. 자, 무슨 말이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이제 싸움을 잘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 그러니까 싸움을 막 항상 하려고 그러고 막 뭐만 하면 싸울래 싸울래 하는 친구들 키가 대부분 백육십에서 이제 백칠십 한 이 정도 됩니다. 그래서 요 정도가 왜 그러냐면은, 자, 키가 백칠십오가 넘어가, 백팔십이 넘어가는 애들은 싸울 일이 없어요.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키 큰 애들이 순합니다. 그래서 왜냐? 어렸을 때부터 키가 큰데 누가 막 와서 싸우자 그러고 하겠어요? 아니야. 이 친구들은 잘 커요. 잘 커요. 그러니까 어려움이 없이 뭐 맞거나 그런 거 없이 잘 컸습니다. 이 키 큰 애들이. 그래서 이제 백육십에서 백칠십이가 이제 키 작은 신드롬이라고 이제 불리는, 그쵸? 이제 그런 키인데, 그래서 이제 키 작은 신드롬이 뭐냐? 그래서 키가 작다 보니까 내 자신을 방어를 해야 돼요. 그래서 아까 말했지만 키 큰 친구들은 성격이 어때요? 온화하죠. 왜냐? 싸울 일이 크게 없어요. 누가 씨 막 키 백팔십오가 넘는데 이러고 야 싸우자 이렇게 하는 사람들 없습니다. 목 아파요. 벌써 이렇게 보는 순간부터. 하지만 만만한 거는 이제 백육십에서 백칠십이기 때문에 요때가 이제 싸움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싸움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래서 요런 성격이 공격적이다 보면은 단점이 뭐냐? 사람들하고 인간관계가 멀어져요. 그래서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이 친구는 나한테 그냥 웃자고 한 말인데 우리는 이거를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여요. 왜냐? 키가 작으니까. 너는 나보다 키가 커. 백팔십이 넘었는데, 어, 너는 나보다 백팔십이 넘었는데, 어, 나를 좀 깔보는 것 같네? 라는 그런 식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요. 왜냐면 이 친구는 그냥 단순하게 농담을 한 건데 나 혼자서만 죽자고 받아들이고 어느 순간부터 내가 덤벼 싸울 기회를, 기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싫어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우리가 키가 작아서 싫음을 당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은 키가 작은 게 아니고 성격이 공격적이기 때문이야. 하지만 이 공격적인 성격을 어떻게 없앨 수 있냐? 자, 운동이에요. 자, 우리가 운동을 하게 되면 여러분 조초의 탑세트 해보셨나요? 그래서 조초의 탑세트를 한 1시간 정도 진행하게 되면은, 자, 자, 한 시간, 딱 한 시간만 조초의 탑세트를 진행하게 되면은 온몸에 기운이 빠지고 집에 가서 낮잠을 자고 싶습니다. 근데 이때 키 큰 친구가 옆에서 나한테 깝죽깝죽 거려요. 그럼 이게 가짠치 않습니다. 왜냐? 나는 이미 힘을 다 운동에 소비했기 때문에. 그럼 여러분 성격이 온화해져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 주변에 친구들이 엄청 많아지는 거야. 그래서 친구들이 엄청 많아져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된다? 성격이 공격적이고 키가 작기 때문에, 그쵸? 근데 이 공격적인 게 우리가 키가 작고 서바이벌의 능력입니다. 그쵸? 서바이벌적으로 살아남으려고 하는 그런 거기 때문에, 그래서 운동하시면은 이 공격적인 것도 온화해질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단점이 있는데요. 자, 두 번째 단점은 뭐냐? 자, 두 번째 단점은 이제 머리 크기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이 머리 크기가 참 이게 신이 불공평하다 그러죠. 그래서 왜 불공평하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키가 큰 친구들이 있으면 머리가 더 커야 되는데 대부분 사람의 이 대가리 크기는 어, 똑같아요. 그러니까 키가 백팔십이나 백칠십이나 백삼십이나 얼굴 크기는 대부분 비슷하다고 봐주시면 돼요. 여기서 문제가 뭐냐? 자, 머리 크다는 말을 많이 들어요. 가뜩이나 키 작다라고, 그쵸? 놀림을 많이 받고 뭐 키 작다, 뭐만 하면 키 작다고 했는데 머리까지 커버려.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우리한테 지금 주어질 수 있는 건 두 가지예요. 이 머리 크기를 작게 하려면은 키가 크던가. 근데 어렸을 때 여러분 우유 많이 안 먹고 줄넘기 많이 안 하고 나처럼 됐잖아. 그렇죠? 이제 더 이상 나이가 지금 이십 대 중후반이에요. 지금 바꿀 수 있는 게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고등학교 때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돼, 남자의 키는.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머리 크기가 이제 어쩔 수 없기 때문에 그럼 내가 키를 늘릴 수 없는 거다. 여러분 주어진 환경에 대해서 인정할 줄 알고 거기서 개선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머리 크기가 이제 한 요렇게 되는데, 그렇죠? 이제 몸이, 자, 키가 이래. 그러니까 이제 머리가 굉장히 커 보이는 거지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은 머리가, 머리가, 머리가 굉장히 커 보이죠. 이거를 줄이기 위해서는 몸이 커지면 돼. 그래서 무슨 말이냐? 그래서 몸이 이렇게 해갖고 키는 못 크니까 몸이 이렇게 커져요. 근육이 막 불룩불룩해. 그러면 어때? 얘보다 머리가 조금 더 작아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무슨 말인지 알지? 머리가 크기 때문에 그래서 운동을 해갖고 어떻게 한다? 이 큰 머리를 복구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하게 운동. 그러니까 지금 여기 단점들 같은 경우에서도 이제 운동을 하라고 이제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키가 작은데 내가 운동을 꼭 굳이 해야 되나요? 아니, 운동하셔야 됩니다. 이거 지금 갈 길이 운동밖에 없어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자, 머리가 부딪혀. 근데 이제 가슴 올리고 당당하게 걸으려면 가슴 운동을 해야 돼요. 그렇죠? 자, 두 번째, 여름에 이제 시원하기 때문에, 왜냐, 우리가 키가 작잖아? 그럼 공기가 어떻게 돼? 아래로 차가운 공기가 있기 때문에 우린 땀이 많이 안 나고 냄새가 좀 덜 나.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 운동해야 돼요. 자, 그럼 세 번째. 자, 근육 증가가 너무 쉽네. 약간 거의 치트키 쓴 수준이에요. 키 백팔십인 친구보다 백육십 중후반대 애들이 거의 치트키를 쓴 거기 때문에 운동을 해야죠. 이 치트키 아깝잖아. 자, 그럼 단점 같은 경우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자, 성격이 공격적이야. 근데 이제 운동을 해야죠. 그렇죠? 공격적인 걸 좀 이렇게 없애기 위해서 스트레스 좀 풀고 운동하고, 그렇죠? 그리고 내 자존감도 높일 수 있고, 내 몸이 커지게 되면 사람들이 잘 건드리지 않기 때문에 운동해야 돼. 자, 머리 크기가 크네. 이거 옷 입을 때 엄청난 핫터치예요. 머리가 크고 키는 작고 옷발이 안 살아. 그리고 오버사이즈 티셔츠를 입었는데 땅에 막 질질 끌려요. 왜냐? 오버사이즈이기 때문에. 하지만 내가 운동을 하면은 이렇게 젖이 커지고 어깨가 커지고 등이 커지면 이 오버사이즈를 입었을 때 이제 살짝 그 앵기는 그런 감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몸에 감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몸이 두꺼워지니까 옛날에 오버사이즈 셔츠를 입으면은 거의 막 무릎까지 끌려요. 무릎까지 끌리는 거를 이제 어떻게 된다? 이게 갑자기 허리 쪽으로 오는 거죠. 왜냐? 몸이 두꺼워지니까 옷이 이제 살짝 짧아지면서 핏이 살기 시작돼. 그래서 그러기 때문에 이제 운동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키 큰 친구들 같은 경우는 그냥 기타 치시면 돼요. 그래서 무슨 말이냐? 이 뭐 기타만 쳐도, 그쵸, 주변에 사람들이 얼러붙죠. 키가 크고 얼굴도 반반한 데다가 기타까지 칠 줄 안다. 이 사람 게임 오버한 거야. 운동까지 안 해도 되는 거야. 하지만 우린 키가 작아.
그러면 기타도 칠 줄 알아야 되는 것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그리고 많이 질문을 하세요. 조초씨 운동하면 여성분들 많이 만나나요 하는데, 제 운동 여러분도 알겠지만 이미 와이프도 있고, 근데 이제 운동 채널을 보면은 여성 구독자가 영 점 일 퍼센트고 남자가 구십구 점 구 퍼센트예요. 거짓말이 아니고, 거짓말을 보, 보태면은 그런 건데 실질적 통계가 구십팔 퍼센트가 남자고 이 퍼센트가 여자입니다. 헬스장 가면은 여성분들이 어 조초씨 너무 몸 좋아요 이렇게 오는 경우가 있다 없다? 없어요. 남자들이에요. 벤치프레스 몇 드세요? 어, 뭐, 뭐, 어깨 어떻게 해야 커져요? 어떻게 해야지 등이 좋아져요? 자, 이런 얘기들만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여자를 만나고 싶다면 기타를 치셔야 되는데, 그거는 이제 키 크신 분들, 그렇죠. 키 크신 분들은 기타 치면 되는 거고, 키 작으신 분들은 그냥 운동하시면 돼요. 운동하시고 자존심, 자존심감 올리시고, 그러다 뭐 여자가 꼬일지 안 꼬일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거 중요하지 않아. 왜냐? 내 자존감이 높으면은 남자는 말빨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말을 내가 잘하고, 그렇죠? 재밌고, 어, 자신감 있고, 그럼 키 중요하지 않습니다. 저 키 백육십팔이에요. 자, 키 백육십팔인데 아이에프비비 프로 땄어요. 그래서 키 작아도 프로 선수 됐죠. 보디빌더 프로, physique 프로 됐어요. 와이프 만나서 결혼도 했어요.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를 보세요. 제가 뭐 키가 막 정말 작고 이런 건 아니지만 백육십팔이면 좀 작은 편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저는 운동했어요. 그래서 좀 잘 풀린 케이스이기 때문에 자존감도 굉장히 많이 올랐고요. 그래서 좀 진지하게 들어가면은 이제 키가 작다 요런 거, 나한테 항상 주어진 상황에서, 그렇죠? 여러분이 주어진, 바꿀 수 없는 상황이 있어. 유전적으로 내가 바꿀 수 없는 거, 그냥 주어진 거에 감사하시고요. 그냥 내가 갖고 있는 거를 장점을 더 부각시키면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만약에 키가 백팔십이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재수없겠어요. 저 새끼는 프로에다가 말도 잘해, 운동도 잘해, 잘생겼어. 자, 그건 아니고요. 자, 어쨌든 간에. 근데 내 키가 좀 작으니까 귀여운 거예요. 하이파이브를 할 때도 생각을 해보세요. 키가 백팔십인 사람이랑 하이파이브를 하면은 이 하이파이브가 재미가 없었단 말이야. 하지만 우리 키 같은 경우는 하이파이브 할 때 더 정이 가죠. 그렇죠? 만났을 때 친구랑 악수할 때도, 악수할 때 생각을 해보세요. 나랑 악수할 때 이렇게 악수하는 거랑 이렇게 악수하는 거랑은 느낌이 다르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결론은 그냥 주어진 거에 감사하면서 행복하게 살고 운동합시다. 우리 운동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도움 되었으면 좋겠고요. 주어진 환경 너무 이렇게, 이렇게 움츠리지 말고 우리 이왕 한번 사는 거 그냥 당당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알파적으로. 그리고 키 작으면 괜찮아요. 어? 우리 말 잘하고 운동 열심히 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힘내시고, 어? 그런 걸로 안 좋게 생각하지 마시고 자신감 열심히 노력해 주시고 힘내십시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여러분들 질문, 고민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시고 댓글 좀 많이 좋아요 달린 걸로 해갖고 뽑아갖고 매 주마다 조초 고민 상담소를 이렇게 해갖고 여러분 고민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Jochohealth였습니다. 바이.